똑같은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 다른 세상에 살고 있거든요. 저의 세상과 여러분의 세상도 다를걸요, 아마? 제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느낌과 여러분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느낌 또 다를 거라고. 그럴 거 아니야. 나이 차이도 많이 나지만 나는 한번 좀 이렇게 사기도 당해보고 했기 때문에 알아, 이 돌아가는 사, 상황을. 어? 여러분 그런 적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상과 제가 살고 있는 세상은 달라요. 언제 알 수 있냐면 우리 둘이 여러분 중에 나랑 어떤 위급한 행동을 딱 발견하거나 아무튼 뭐 특정 어떤 환경 속에 놓여졌을 때 선택하는 방법이 다를걸? 행동 방, 방식이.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는 거야. 그게 그런 단순한 행동 방식이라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완전 달라. 그래서 어떤 사람은 행복해하고 어떤 사람은 슬퍼하잖아. 그치? 어? 정신 상태가 달라서 그렇다니까. 제일 중요한 행복은 정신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육체에서 행복이 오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 정신적인 행복 중에 하나가 수학에서도 다르다니까. 제가 살고 있는 수학의 세상과 여러분이 살고 있는 수학의 세상은 달라. 나는 다 알고 있다. 부럽지? <laughs> 여러분들은 들은 것만 좀 알고 있고 더 이상 알고 싶어 하지도 않는다. 아주 그 들은 거 가지고 막 이게 쑤셔대는 거라고, 문제를. 천지 차이지. 내가 문제를 바라볼 때는 여러분처럼 이 문제 빨리 풀어야 답 나와야 되는데라는 생각 전혀 안 해요. 답 내는 거랑 여러분 답 내는 거랑 제대로 푸는 거랑 달라요. 근데 여러분들 답 내려고 공부하는 친구들은 더뎌요. 답은 계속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 만점도 똑같은 만점 아니야. 어떤 애들은 이십일 번을 야매로 푼 거야. 그래서 대입해서. 그리고 딱 보고 아까처럼 정삼각형임을 아니면 뭐 대한민국이 미친 나라인 거지 막 이러면서 그렇게 풀어도 답은 똑같이 나와요. 어차피 평가원은 자상하니까. 어? 근데 그런 식으로 계속 해버리잖아. 특히 문과 학생들 중에서. 그러면 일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내심의 뜻을 모르는 친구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계속 그런 식으로 막 쑤셔 푸는 거지. 그러면 진짜 안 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문제를 바라봤을 때 저는 어떤 식으로 바라보냐면 어떻게 감춰놨을까가 너무 궁금한 거야. 그러니까 삼십 번 같은 것도 보러 갈 때 문과 삼십 번 좀 그렇지만 이과 삼십 번은 철저히 숨겨놓은 거거든. 그걸 보면서 나랑 출제자랑 싸우는 느낌이 들어요. 얘는 숨겨놓고 나는 그거 찾는 거거든. 어? 재밌어. 재밌다고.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도 접근하셔야 된다, 이게. 그런 느낌으로. 답 내려고 노력하지 마. 아, 출제의 의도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그 의도대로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지. 야매로 푸는 연습하지 마시고. 답 나오는 게 좋은 거 아니니까. 어? 그렇게 가셔야 돼. 그러다가 수능에는, 수능 딱 날이 됐어. 근데 안 떠올라. 그러면 야매로 가야죠. 그때는 수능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죠. 무조건 맞춰야죠. 아무튼.